자, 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죠. Negative numbers, 음수네요. 음수에 관한 글입니다. 음수는 are a lot more abstract, 더 추상적입니다. 뭐 than 뒤에는 양수겠죠? 네, 양수보다. 자, 그래서 요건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려고 대시를 쓴 것 같아요. You can't see negative four cookies. 그렇죠. 우리는 negative four cookies. 어, 마이너스 사 개의 쿠키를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you certainly can't eat them. 그렇죠. 당연히 먹을 수도 없습니다. But 하지만 you can think. 너는 생각할 수 있죠. About them. 거기에 가서 상상은 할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you have to, 넌 또 뭘 해야 되냐면 in all aspects of daily life, 모든 이제 삶의 측면에서 you have to, 아, 여기 뭐가 생략됐네요. 뭐가 생략됐는지 요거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rom debts, 빚부터. 그렇죠. 빚은 돈인데 마이너스인 돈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to 어디까지? Contending인데 자, contend는 compete랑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말이죠. 경쟁하는 거. 여러분들 그 유에프씨의 그 순위에 contender 순위 일 위, contender 순위 이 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경쟁자입니다. 경쟁자. 경쟁하는 거, 싸우는 거죠. With 누구랑? Freezing temperatures. 아주 얼어 죽을 것 같은 그런 추운 온도와 씨름하는 것 and 그리고 parking garages. 아, 이거 주차장. 주차장에서 주차칸 가지고 씨름하는 뭐 그런 것들인데 잠깐만, 이거 추운 온도는 음수 개념이 뭔지 알겠는데 parking garages는 왜 음수 개념으로 예시로 나왔는지 요거는 선생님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아서 발표자들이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갈까요? Still. 자, 여전히 many of us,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haven't quite made peace. 자, 평화를 만들지 못했다. 그러니까 불편하다는 거죠. With negative numbers. 여전히 음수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네요. 그 다음 볼까요? People have invented. 그래서 사람들은 invented, 만들어냅니다. All sorts of funny little mental strategies. strategies. 그러니까 아주 웃긴 작은 어떤 정신적 전략을 만들어냅니다. 뭐 하려고? 그 음수를 피하려고겠죠. To sidestep, 회피하다죠. The dreaded negative sign. 자, 그런 dreaded negative sign을 회피하려고. Dreaded는 뭐 무서운 할까요? 예. 그런 거를 피하려고 어떤 전략. 그러면 이 글은 이제 방향은 정해졌어요. 제목도 얼추 벌써 나와버렸죠. 자, 어떤 전략들인지 한번 봅시다. On mutual fund strategies, 아, statement네요. 자, statement를 여기서 왜 쓰는지 모르죠. Mutual fund라는 말 여러분들 들어봤나요? 상호 펀드. 그러니까 상호 간에 뭐 투자하는 뭐 그 정도 개념으로 생각합시다. 어. 자, 거기에 statement, 거기 뭐 진술, 그 뭐 계약서나 뭐 그런 거인가 봅니다. Losses, 거기에 손실액은 negative numbers. 어, 그렇죠. 손실 본 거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are printed, 어떻게 printed 되냐면 in red, 빨간색 글씨 or 아니면 stuck, 어디에 붙어 있습니다. 어디에 갇혀 있습니다. In parenthesis, 아, 괄호 안에 갇혀 있네요. With no negative sign to be found. 아, 마이너스 기호는 사용하지 않고 빨간색이나 아니면 괄호로 이제 표시를 하고 있다는 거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The history books는 tell us that Julius Caesar, Julius Caesar가 was born in one hundred B C. 자, 백 비씨에 태어났다고 하지 not minus one hundred years에 태어났다고 하지는 않네요. 그렇네요. 온 부분에서 마이너스를 회피하고 있습니다. Uh, the underground levels in the parking garage. 아, parking garage 얘기가 아까 쌤이 첫 번째 질문에서 했던 게 이제 요 얘기가 되나요? 그러면 자, parking garage에서 지하 수준, 지하 높이에 있는 그런 이제 주차 건물이겠죠. 그건 often have designations, 어떤 지명, 어떤 이름을 받습니다. Like 비원, 비투입니다. 자, 그러면 발표자들 요 B가 뭔지 얘기 찾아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원, 비투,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비원, 비투로 표시되던데 저 B는 뭔지. 자, 그 다음 temperatures. 기온은 아, 온, 아 기온이란 말이죠. 온도죠. 온도는 are one of the few exceptions. 이거는 좀 예외입니다. Folks do say, 자, 대중들은 말하죠. Especially in uh, here in Ith, Ithaca, New York에서는 그다음 뭐라고 말한다? It's minus five degrees outside. 밖이 마이너스 오 도야. Though 비록 even then 그때도 many prefer 많은 사람들은 또 이걸 더 좋아하기는 하더라고요. To say five below zero, 영하 오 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지만요. 자, there's something about that. 자, 뭔가 있어. 뭔가 있어. Negative sign. 이 negative sign 음수 기호죠. That just looks so unpleasant. 마지막 문장은 쌤이 해석 안 할게요. 지금 질문이 너무 적어서 마지막 문장은 발표자들이 뜻 얘기해 주시고 구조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목하고 요약도 부탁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